오늘은 아 오늘도 오늘은 못 못할 수 못할 줄 알았는데 유튜브 못 올릴 줄 알았는데 네, 아직까지는 모르겠고요. 네. 그리고 오늘 한번 이거 음악을 서울 아니야 아무튼 열차 코레일 어 그전 이천십 년도까지는 아니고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칠 년도 코레일 어 열차 어디까지 가는지 알려주는 안내방송 오랜만에 할 거예요. 이게 씨발음이죠? 네, 욕한 거 아닙니다. 네, 아무튼 네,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예 해보겠습니다. 뿌뿌빠뿌뿌뿌뿌뿌뿌뿌뿌뿌빠뿌뿌뿌뿌뿌 달려라 코레일 행복 내일 푸른 내일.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코레일 승무원은 여러분을 안전하고 쾌적하게 모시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서동탄, 서동탄 가는 열차입니다. It's bus train is 삼보, 서동탄, 서동탄, Thank you. 저희 열차 출입문 닫겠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뻥. 네, 오늘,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들 꼭 굿바이.